네, 지금 도어락이 오픈되어 있는 형태이고 릴레이가 꺼져 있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를 할 경우에 도어락 버튼을 눌러서 네, 이렇게 이제 상태를 변경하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릴레이가 이렇게 켜지고 도어락이 잠긴 거죠. 네, 이것을 네, 이렇게 이제 상태 변경 가능하시고, 아니면은 그 스마트폰에 보면 NFC를 켜시고 지금 핸드폰은 등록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가까이 가면 네, 이렇게 상태가 변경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상태 변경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RFID를 스마트폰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RFID 들어가시고 네, 지금 제 핸드폰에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 카드로 등록한다 하면 임의의 저장할 번호에 누르시고 갖다 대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세이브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밖에 나와서 이렇게 메인 화면일 때 제어가 됩니다. 그래서 카드를 한번 갖다 대면 네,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